자, 연하남 시청자
여러분!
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저희가 호원대학교 연기 전공에 재학 중인 저희 후배죠. 지금 막 새내기에서 헌내기가 된 이 학년으로 level up! Level up!
아!
<laughs> Level up한 김은채 양을 모셨습니다. 우!
안녕하세요.
자기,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스물네 살입니다.
음. 스물네 살이세요?
네. 제가 좀 늦게 들어와서.
어이구. 음, 왜요?
<laughs> 네? 그냥
아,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이야기는요.
이야기할 이야기.
꼭꼭 이렇게 두 번씩 얘기하더라고.
<laughs>
<laughs> 어.
이게 내 저기요 시그니처야.
어.
이야기할 이야기는요.
그렇게.
<laughs> 고렇, 그렇게 선배에게 사랑받는 법.
<laughs> 그렇게. 따단.
<laughs>
씨.
빠밤.
어, 아.
빨리 나와주란 말이야.
어.
선배에게 사랑받는 법.
빠밤.
따단.
은채가 이제 이 학년이 이제 딱 됐잖아요. 기분이 어때요? 항상 이제 학교에는 선배들만 있었던 거 아니야.
네.
동기 아니면. 아, 여기 막 군기 바짝 드는 척하니 너.
네.
그래.
아닙니다.
<laughs> 너 요즘, 너 요즘 다 빠졌잖아.
<laughs>
<laughs> 이 학년이 됐잖아 이제.
네.
좀 있으면 이제 일구학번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딱 할 거예요. 안녕하십니까, 일구학번 누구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야.
네.
그러면 이제 어떨 것 같아요 본인은?
음.
어, 얘 입이 귀에 걸리잖아요.
아.
어, 어, 어떨 것 같아요?
그냥 귀엽네. 안녕.
아, 그렇게 해줄 거예요?
<laughs>
아, 알겠습니다.
근데 저보다 나이 많으면 어떡하죠?
나이 많은 사람도 있더라.
그쵸?
어, 안녕하세요.
음, 음. 아세요.
하세요.
<laughs> 그렇게 가는
<laughs>
<laughs>
거야. 자, 그래서 은채가 이제 일 학년을 이제 끝냈잖아.
네. 네.
일 학년 끝내면서 선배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준다면.
<laughs> 사랑이요?
어.
제가 사랑을 받아본 적은 없는데, 에?
어?
내가 내가 엄청 사랑해줬잖아.
그건 집착이야, 집착, 집착. <laughs>
<laughs>
그냥 좀 호응 잘 해주고,
음. 아, 리액션, 리액션 좋고.
네.
음.
리액션 좋고, 그리고 그냥 하는 말 잘 들어주고.
음.
모르겠어. <laughs> 어떡해요. 아, 나 이거 아니라니까. <laughs>
좋은 선배와 좋지 않은 선배가 있었을 거 아니야.
아, 제가 좋지 않은 선배는 없었어요. 그냥 좋은 선배라고 하면은 이제 선배들이 좀 다가와 주시는 분이 계시고 아닌 분이 계시잖아요.
음, 음, 음.
응.
좀 낯가리는 사람도 있고.
그러면 아닌 분, 어, 아닌 분들과는 잘 알 수가 없었고,
당연하지, 당연하지.
다가 다가오는 사람이 어.
다가오는 선배님은 좋았죠.
음.
너무 잘해주셨어요. 네.
나는 잘 안 다가가는데.
그리고 그때, 그때 당시에 되게 예민,
아 내가 내가 아 내가
예민했대, 예민했대. 어.
예민 조금,
예민했어?
아, 지켜보는 사람 입장이 더 맞는 거니까.
조금, 음, 그랬죠.
아, 좀 먼저 다가와주는 선배가 확실히
선배가 더 다가가기 쉽고 마음 열기가 쉽죠.
그랬대.
그럼 은채도 이제 후배들한테 그러면은
뭐 모든 게 그렇죠.
다가가는 선배가.
먼저 다가가는 선배가 되겠네?
다가가는 선배가 돼야 되는데 제 성격상 좀 소심해가지고 좀 못해요.
예. 할 말은 다 하는 스타일 아니야, 그래서.
<laughs> 아니 근데 잘 어려워요. 다가가고는 싶은데 그래도 저 이번에 북과대니까 음, 북과대가 됐으니까 신입생들 인솔도 하면서 친해지지 않을까?
음, 음. 아, 북가대. 어. 그래서 이쁨 받는 게 뭔데? 근데 이건 것 같아. 은채인 친구는 이쁨을 받으려고 굳이 노력하지 않아. 근데 미움 받지도 않아. 그럼 그 이유는 뭘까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돼. 굳이 일 학년 친구들이 이 사람들한테 나중에 꼭 뭐 이쁨 받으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어, 사실은.
받으려고 네. 네.
그래도 이쁘잖아. 근데 왜 그럴까를 생각해봐. 왜 그럴 것 같아?
어, 왜 나한테 화를 해?
아, 네, 네, 네.
화, 화였어요.
말투가 나가면 아, 왜 그럴 것 같아? 약간 이렇게 됐어.
<laughs> 오, 울컥했네 지금. 어, 어, <laughs> 아, 화가 요즘에
<laughs> 이거 봐, 이, 이 형이 이제 막 주먹을 쓰기 시작했다니까요.
어, 어, 아까
요즘에 화가.
옛날에는 어 그래 그랬구나
말씀은 드렸다시피.
어.
이랬는데 요즘 어, 요즘
<laughs> 달라졌어요.
<laughs>
이상해, 무서워져요.
달라졌어. 어.
아, 알겠어.
판단자 성격 판단자다.
<laughs> 아, 이것들이 진짜.
<laughs> 그래서 어 그래서 왜, 왜 그런 걸까?
아이씨.
싹싹하다?
그런 건 아니야.
싹싹하지 않나 봐요, 저는.
<laughs> 어 싹싹하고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생각한 거는 약간 본인의 일에 되게 충실하게 잘 하는 것 같아서.
음.
음.
은채 이쁜데 근데? 어.
뭐가? <laughs>
할 말이 없으셨나 보다.
아니 아니 아니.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해야 돼?
음, 어, 음.
음.
아, 그러니까
<laughs>
이쁜데 근데.
아, 아니.
<laughs>
잘 모르겠다. <laughs>
예쁜데, 예쁜데.
음.
어. <laughs>
너무 길어요.
아니, 기본적인 부분들이잖아. 뭐랄까, 약속 시간이 딱 정해졌으면은 그것을 지켜서 오는 것.
음.
어.
이런 부분들 또는 뭐, 뭐 청소하는 것도 될 수
음.
음.
있겠고, 아니면은 뭐 그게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사실 뭐 이렇다 저렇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것들이잖아.
그렇죠.
그런 것들은 최소한 일단 기본적으로 정말 기본이니까 <laughs> 그런 게 돼서 좀 이뻤었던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얼굴 딱 봤었을 땐 되게 뺀질뺀질거리게 생겼었는데, 아, 너가 그렇다는 건 아니야.
어?
<laughs>
얘밖에 없는데 여기?
저, 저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아니 너 아니 아니 그런 친구들이 아이 미치겠네 진짜.
<laughs>
<laughs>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을 잘 지키는 거 보면 어, 너무 예쁘지 그런 게.
아니,
성실해, 성실해. 그리고 또 집이 멀어, 멀어.
어, 성실.
저기 대천, 아, 저 대천이래.
멀어요.
부천.
대천에서 오는 정도면은
대, 대천은 또
<laughs> 야,
거의 헬기 타고 와야 돼.
어디죠?
<laughs> 부천 아니 부천?
<laughs>
어, 부천에서 지금 여기 강동까지 오는 거니까 몇 시간 걸리지?
부천이죠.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.
맨날 통학하잖아.
그쵸.
그러니까 엄청 오늘 좀 겸사겸사 사실 어, 서울 올 일이 있었잖아.
오늘도 이렇게 딱 그러긴 한데 그래도 얼마나 힘들었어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모습이 우리한테 정말 이쁨 받고 그런 거 아닐까요?
예쁜 거야.
그럼 어떤 후배가 예쁠 것 같아? 후배가 어떻게 하면 예쁠 것 같아?
음,
말하지 않아도 먼저 이렇게 착착착착 하는.
아, 그런 건 너무 좋지.
그래. <laughs> 내가 말했, 내가 맞췄네요?
<laughs> 아, 맞, 정답!
어, 어. <laughs>
<laughs>
아무래도 좀 밝은 친구?
아, 그치, 그것도 있지.
그쵸.
음.
그게 뭔가 확실히 딱 처음에 눈 사-, 사로잡잖아요.
아, 그치. 음.
아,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막, 막 이런 스타일이잖아.
어, 되게 리액션이 막 있고.
<laughs>
그러니까 좀 정적보다는 뭔가 아, 선배님 안녕하세요.
근데 이게 약간 양날의 검 아니야? 이번에 이번에도 그 교육하러 갔었을 때 <laughs> 좀 어떤 친구가 있었냐면, 아, 안녕하세요, 저희가 뭐 연기전공 어 뭐 일 호 학번이고요, 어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떤 애가 막 이렇게 박수치고 나서 아 하고 손 들더라고. 그래서 왜 왜 손 들지?
음.
그랬더니 저도 이름이 뭐예요? 걔 친구도 배씨였었어.
아, 배씨여서?
이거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.
음. 어, 그렇구나.
아이 왜 왜? 너 왜 이렇게 안쓰러워?
아니, <laughs> 아야, 얘기 듣고 있는 거야.
<laughs> 아, 어,
<laughs> 이 형 요즘 요즘 피해망상 있으세요? 아, 얘기를 듣고 있는데 왜 그래?
어, 아니, 요즘에 조금 화가 화가 자꾸 나. 이게 화가 난다.
음, 아니, 나 진짜. 아니, 진짜 요즘 이상하네.
앵그리 승현, 앵그리 승현.
어, 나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 왜
아,
<laughs>
듣고 있는데 왜, 왜, 왜?
아니 뭔가 아니 눈 아니 눈빛이 꼽사리 눈빛이었어.
내 얼굴에 뭐 묻었어요? 약간 이런 느낌.
뭐 씨발 더 해봐 더 해봐 씨발 막 이런 눈빛이라서. 아니, 이름도 이제 이야기 해주는데 마침 또 아는 친구 이름과 또 똑같, 똑같아서 아, 어, 내 친구 이름이랑 똑같네 뭐 이런 식의 반응을 해줘야 되나? 진짜 어렵더라고. 그래서 그러니까 <laughs> 아, 참 정리가 안 되는데.
<laughs> 정리해서 얘기해 주시면 되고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리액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
잠시 쉬어가세요. <laughs>
그러니까
음.
어, 이제 몇 분을 끊어 먹는 거야.
<laughs>
아니 내가 얘기하는데 자꾸 왜 자꾸 끊는 거야.
어.
씨. 캄 다운. 어.
<laughs> 빨리 해줘.
나 안 해.
아, 왜, 왜, 아, 왜 듣고 싶단 말입니다.
<laughs> 나 안 해.
아, 듣고 싶다.
<laughs>
적당히 해야 사랑받을 수 있는 거래요.
적당히 해라.
근데 내가 얘기 끝나고 나서 적당히 하라고 하니까 좀 이게 <laughs> 아,
적당히 해라.
적당히 하셔야 된다고요.
<laughs> 뭐.
아, 내가 왜 화가 나는지 알 것 같아.
웃겼어요, 선배님도.
아, 예.
Yeah.
형, 아니니까 아니.
그랬, 아니 그랬어 안 그랬어? 아 이게 지금 옆으로 돼 있어서 눈빛이 안 보여서 지금 이런 거지.
한심하다고 안 했다고.
그런 눈빛이었다고.
<laughs>
아.